텃밭 가성비 꿀템 언박싱, 요소비료, 빨래건조대, 무선등, 바지걸이, 선반을 활용한 꿀팁을 소개합니다. 텃밭 관리에 유용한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텃밭을 풍성하게 1kg 요소비료로 10에서 15평 텃밭에 영양을 듬뿍 주세요. 작물 쑥쑥 자라는 건강한 흙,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천장 부착식 하츠 전동 빨래 건조대로 쾌적한 베란다를 만들어보세요. LED 조명과 높이 조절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빨래를 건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7만원으로 우리 집 빨래 고민을 해결하세요. 3위입니다. 모퀸 LED 무선 센서등 2개 세트는 현관이나 화장실에 간편하게 설치하여 사용하기 좋아요. 손 안 대고 불을 켜고 자석 탈부착으로 편리하며 건전지 사용으로 설치도 간편해요. 밝고 직관적인 조명으로 쾌적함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홈치치 2단 이동식 행거. 지금 바로 53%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블랙 디자인에 수납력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32,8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메종드꼼마 베스토 북선반 3단 화이트. 지금 38% 할인된 34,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